자, 중간에 끊겨버렸네. 자, 그래서 우리가 A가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육분의 일이고 B가 구분의 일이면 지금 A 기계는 최소 몇 대 필요하냐? 그러면 A 기계의 개수를 X개라고 잡으면 B 기계는 뭐라고 나타낼 수 있어? A와 B를 합쳐서 일곱 대라고 했으니까 칠 마이너스 X개로 생각하면 되겠지. 이해되나? 자, 따라서 어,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육분의 일 그 개수가 X개고 더하기, 그럼 얘는 구분의 일에 칠 마이너스 X, 요게 한 시간 내로 끝내야 돼. 전체 일의 양은 일보다는 얘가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. 이해되나? 자, 그래서 십사 번에는 이제 식은 뭐 요렇게 세워서 계산을 뭐 하면 되겠네. 자, 따라서 요거 풀어주는 방법은 요 계산은 뭐 할 수 있잖아. 그냥 일 차 부등식 그 해주는 방법이니까. 자, 혹시 그래서 요 문제 틀린 사람은 요거 그 x에 관한 일 차 부등식이니까 그냥 전개해서 방정식 풀듯이 풀면 되지. 요 계산 너희가 꼭 해봐. 아마 답은 사가 나올 겁니다. 네, 네. 됐지요? 자, 그 다음에 십 다시 십오 번을 한번 볼게. 그 밑에. 자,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. 그 다음에 절대값 와이 마이너스 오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. 요거일 때 x 플러스 y의 최대값과 최소값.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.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. 자, 최소값을 구해라. 그러면 일단 x의 범위와 y 범위를 일단 찾아야 돼. 그러면 x 범위는 했지, 어떤 절대값 전체가 어떤 상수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거 마이너스 오 붙인 것보다는 크거나 같고 얘보단 작거나 같다라는 거. 자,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x 마이너스 삼이 일보단 작거나 같다. 따라서 여기서 x 범위 찾으려고 하면 마이너스 삼을 없애야 되지. 그래서 플러스 삼, 플러스 삼, 플러스 삼을 해. 그러면 이, x, 사 이렇게 나오네. 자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. 어떤 절대값 전체가 이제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어, 마이너스 오 붙인 것보다는 얘가 이제 크거나 같고 이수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오도 없애야 되잖아. 그러면 플러스 오 각각 해줘. 그래서 삼, y, 칠 됐나? 자, 그러면 이 더한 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이니까 x의 최소값이 이고 y의 최소값이 삼이지. 그러면 x 플러스 y 두 개 더한 거의 최소값은 얘 최소값끼리 더한 거랑 같기 때문에 오가 되고, 반대로 최대값은 x 최대값 사, y 최대값 칠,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전체 더한 거의 최대값. 따라서 최소값은 오, 최대값은 십일. 그래서 답은 십육. 됐습니까? 자, 요거 뭐 크게 어렵지 않지?
그 다음에 이제 십 다시 십칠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a가 지금 영보다 크고 절대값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절대값 b보다 작다. 야의 해가 마이너스 일보다 안 크고 이보다 작다네. 이거 자, 요 방금 풀어놓은 문제랑 비슷한데 요 절대값을 먼저 풀어봐. 자, 어떤 전체 절대값이 상수 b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b보다는 얘가 크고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냥 b보다는 작다가 되지. 그 다음에 어떻게 해? 자, 마이너스 일을 없애야 될 거 아니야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없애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되니까 여기다가 적을까? 그러면 일 마이너스 b, 얘는 에이엑스, 얘는 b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고 양변에 이제 a로 나누면 되는데, 근데 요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부등호 만약에 바뀌어 안 바뀌어? 그치? 안 바뀌지. 그래서 a분의 일 마이너스 b x a분의 b 플러스 일. 자, 이 푼 결과가 그럼 결국에는 얘랑 같다라는 소리가 되잖아. 요거 두 개가. 따라서 얘가 얼마? 자, a분의 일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. 요 양변에 a 곱하면 어, 자, 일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a. 일단 요식 하나 찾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얘가 얘랑 같기 때문에 a분의 b 플러스 일이 이야. 양변에 또 a 곱하면 이, 요거. 그래서 요 두 식을 이제 연립해서 풀어주는 거지. 이해되나? 자, 그래서 요 식을 뭐 a를 요쪽으로 이항시킬게. 이를 요쪽으로 이항시켰다 칠게. 그러면 어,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요식이 나오고, 요것도 야 이항하고 얘 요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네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를 이제 연립하면 되는 거니까 요걸 어떻게? 음, 더하면 b가 사라지네. 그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, 따라서 a는 이가 되고, 자, a가 이니까 b는 얼마야? 어, 어디다 대입할고, 뭐 아무 때나 대입하면 되겠지. 여기다 대입할까? A가 이라고 생각하면 b는 삼이 되나? 자, 그래서 답은 육 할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 십 다시 십칠 번도 이제 뭐 요 이제 절대값 한 개짜리 요거 상수 푸는 요 방법만 이해하면 요것도 뭐 크게 어렵지 않지요. 자, 그 다음에 십팔 번 한번 볼게. 자, 요 세 문제 다 봐야 될 것 같은데 십팔, 십구, 이십. 일단 십팔 번부터. 자, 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절대값 x 플러스 일, 얘가 육보다 작다. 얘 만족하는 모든 정수 x 값의 합을 구해라. 자, 이거는 그냥 절대값 두 개짜리 풀어주는 문제잖아. 자, 절대값 두 개짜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을 기준으로, 자, 마이너스 일, 일, 영 기준으로 이 범위일 때, 이 범위일 때, 이 범위일 때 세 가지 범위에 대해서 다 풀어줘라. 따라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일 때부터 풀자.
그러면 이 절대값은 영보다 작으니까 부호가 바뀌지? 그리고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고, 얘도 지금 영보다 작은 거지. 그러면 이건 또 삼을 곱했네. 그럼 부호 바뀌고 삼 곱해 사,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, 얘가 육보다 작다. 자, 따라서 계산하면 얘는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일인데 이항하면 칠레나? x는 자, 마이너스 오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, 바뀌어야겠네. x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오분의 칠보다 커. 자, 그러면 이 범위 내에서 해가 요렇게 나왔지. 자, 그러면 음, 자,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야지. 누구야? 어, 이 수가 돼야 되는 거 맞나? 자, 왜냐면 요거 수직선으로 올려봐. 마이너스 일이 여기야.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, 마이너스 오분의 칠보다, 아, 이 범위구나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칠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일단 첫 번째는 요 조건 됐지요? 요거 하나 찾아놓고, 자, 두 번째 범위는 요 가운데 범위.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일 때. 그러면 이 조건은 영보다 큰 수지. 아, 작은 수지. 그러면 또 부호 바뀌제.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 조건은 영보다 크지? 그럼 그대로 나오고 삼 곱해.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삼. 얘가 육보다 작다. 됐나? 자, 그래서 계산하면 요거는 x만 남네. 오고 이항에서 정리하면 일보다 작다가 돼. 자, 범위를 보니까 이 범위 내에서 해가 이렇게 나왔으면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. 그렇지. 얘가 돼야 되겠지. 됐지요? 자, 그래서 두 번째 이렇게 찾고, 자, 세 번째. 자, 세 번째는 이 범위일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, 그러면 얘도 이제 양수니까, 자, 요 범위는 양수니까 그대로 이 엑스 마이너스 이, 얘도 양수니까 그대로 삼 엑스 플러스 삼, 육보다 작아. 계산하면 오 엑스, 일이고 이항하면 오. 어, 자, 그러면 x가 일보다 작다네. 이거는 어떻게 나와, 해가? <clears throat> 일보다 크거나 같다, 일보다 작다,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게 있어, 없어? 없지. 따라서 여기서는 해가 없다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얘 또는 얘 또는 얘이기 때문에 요거 동시에 셋 다 이제 어, 얘 또는 얘 또는 얘 또는이니까 이 다 합친 거지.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합쳐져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오보다는 오분의 칠보다는 x가 크고 일보다 작다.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 이해되나? 따라서 얘 만족하는 모든 정수는 마이너스 일, 영 요거 둘밖에 없네. 따라서 정답은 요거 두 개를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. 어디 푸는지 알겠나? 자, 그래서 십 다시 십구 번은 이제 요렇게 이제 풀어주도록 합시다. 됐지요? 어, 자, 그 다음에 이어서 십 다시 십구 번 문제 요건데, 요것도 지금 음, 자, 그럼 바로 밑에다 풀자. 십구 번. 자, 절대값 x 플러스 삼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칠보다 작아. 자, 야의 해와 연립부등식 어, x 플러스 a 삼 엑스 플러스 오 이 엑스 플러스 b, 야의 해가 서로 같대. 자, 그러면 일단 야 해를 먼저 구해야 되겠지. 그래 놓고 얘랑 이제 해를 비교를 해주면 되는데, 이거 또 절대값 두 개짜리네. 자, 또 귀찮지만 모든 범위에 대해서 다 해줘야 돼. 영 되는 x값이 마이너스 삼이고 이니까 이 세 가지 범위에 대해서 다 풀어줘라. 첫 번째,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일 때, 영보다 작지? 그럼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. 얘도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칠보다 작아. 그래서 계산하면 잘 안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, 음, 마이너스 일이고 넘어가면 팔. 자, x는 부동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네. 자, 이 조건하고 이 조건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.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풀고, 자, 두 번째 가운데 범위일 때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일 때, 그럼 얘는 영보다 큰 수니까 그대로 x 플러스 삼, 얘는 영보다 작지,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칠. 자, 이거 정리돼서 없고, 오는 칠보다 작다. 만족해 안 해? 만족하지 않지. 따라서 이 조건 내에서는 해가 없기 때문에 이건 전체는 해가 없어. 자, 세 번째. 그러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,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삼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니까 x 플러스 이 그대로 나와서 이렇게. 그러면 이 엑스, 요거는 일인데 이항하면은 육 나오나? 자, x는 삼보다 작다야. 범위가 이 조건 내에서 이렇게 나왔으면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. 이래 나오네. 자, 따라서 최종적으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얘 또는 얘겠지. 이해되나? 자, 그래서 이 해가 이 연립방정식의 해랑 똑같다라고 돼 있잖아. 자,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좀 풀어줍시다.
요거를 공간이 없어서 다시 좀 적을게요. 자, x 플러스 a, 삼 엑스 플러스 오, 이 엑스 플러스 b. 자, 야의 해가 어, 마이너스 사보다는 x 크고 얘보다 작다 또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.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? 됐지? 자, 그러면 음, 자, x 이 넣었을 때 영. 자, 이게 지금 등호가, 자, 요식에서 x가 이일 때가 좀 애매, 안 맞는 것 같은데. 자, x가 이라고 생각해봐. x가 이라고 생각해. 이 넣어봐. 영이지. 이거 오지. 오는 칠보다 작다. 아, 성립하는 거 맞네. 쏘리. 자, 일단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자, 그러면 이 조건에서 이제 풀어보자. 자, 우리 연립 부등식은 얘 풀고 요거 둘 다 푸는 거잖아, 각각. 자, 그랬을 때 얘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노? 자, 요 두 번째 조건 쌤 뭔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두 번째 조건 해가 없다가 아니고 어, 자, 오가 칠보다 작으면 무조건 참이잖아. 이거 맞는 말이었지. 어, 자, 여기서 모든 실수인데 쌤이 잘못 봤네. 자, 그러면 이 조건 내에서 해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이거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그렇지. 요 조건이 돼야 되겠지. 따라서 이제 얘 또는 얘 또는 얘야. 그러면 요거를 만족하는 거는 자, 수직선으로 한번 쭉 올려보면 얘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니까 요 조건이고, 가운데 조건은 다시 마이너스 삼 포함하고 이보다 작다니까 요렇게 연결이 되고, 또 얘도 이 포함하고 삼보다 작다니까 요렇게 연결이 돼서 얘 또는 얘 또는 얘면 이거 다지. 따라서 최종적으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다가 돼야겠지. 자, 쌤이 잘못 적었네. 플러스 삼, 요건 없어. 자, 지금 요 조건이 성립을 해줘야 돼. 자, 그래서 앞에 거 요거 두 개 풀면 어떻게 돼? 음, 자, x 플러스 a가 삼 엑스 플러스 오, 요 조건 풀고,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오, 이 엑스 플러스 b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주는 거랑 해가 똑같아야 돼. 따라서 자, 위에 식, 첫 번째 식 먼저 풀면, 자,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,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오 마이너스 a, 아, 그러면 <clears throat> x, 이엑스로 나누면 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동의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겠나? 자, 됐지요? 자, 그 다음에 밑에 거 마찬가지 이엑스 이항하면 x가 남고 오 이항하면은 그냥 b 마이너스 오가 되네. 자, 따라서 얘 또는 얘인데 요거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으면 그 결과가 요렇게 나와야 된다 이 말 아니야. 그러면 한마디로 자, 요 마이너스는 분자에다가 줄게. 이분의 분자 주면 부호 바뀌니까 자, a 마이너스 오로 쓰면 되겠지. 얘보다는 x가 크고 얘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 말이지. 이제 비교하면 되겠네. 얘가 얼마? 마이너스 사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나? 그 다음에 이 값이 또 얼마? 어, 삼이 되는 거야. b 마이너스 오가 삼이니까 b는 또 팔. 자, 그래서 얘랑 얘 합을 물었나? 답은 오. 알겠습니까? 자, 요렇게 우리가 풀어주면 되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이십 번. 이십 번 요걸 한번 보도록 하자. 자, 절대값이 지금 안에 또 하나 더 있다, 맞지? 삼 절대값 육. 야의 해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일 때 에이비 값을 구해라. 자, 이거 봐봐. 지금 어, 어쨌든 전체 절대값이 어떤 상수보다 작다지. 그러면 이게 캐치 이거 어떻게 푼다고? 얘 마이너스 부호 붙인 것보다는 얘가 크고 절대값 안의 수가. 그럼 절대값 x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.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야. 그래서 바깥에 있는 절대값을 먼저 풀어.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 이해되나? 자, 그리고 나서 또 절대값의 범위를 찾으면 자, 마이너스 삼을 없애. 플러스 삼 하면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삼 요 형태가 나오는 거 이해되나? 자, 근데 또 봐봐. 이 절대값은 아무리 작아봤자 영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. 이 수는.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. 이 수 자체가. 전체 절대값이 지금 씌워져 있기 때문에. 맞나? 응. 자, 그러면 얘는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, 아, 그러면 그냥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. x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작고, 이거 있으나 마나 한 거야. 없어도 돼. 이해되나? 어, 어차피 이제 이 절대값 그냥 푸는 거니까. 그럼 또 한마디로 이 절대값이 또 어떤 상수보다 지금 작다 형태니까 또 부호 바꾼 것보다는 얘가 크고 그냥 이 수보다는 작다가 되는 거지. 자, 따라서 플러스 일 그냥 가면 마이너스 이, x, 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해돼?
자, 어, 아니네. 자, 여기서 미안, 미안, 미안. 쏘리. 자, 여기서부터 다시 좀 볼게요. 자, 어떤 절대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, 이거 연립 부등식이라서 앞에 거 두 개 풀고 뒤에 거 두 개 풀어야 돼. 따로따로 풀어야 돼. 자, 첫 번째. 어, 요거를 먼저 쓸까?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보다 지금 크다잖아? 일단 요 앞에 거 먼저 얘 풀고, 그 다음에 뒤에 거 요거 풀어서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줘야 되겠지. 음, 다시. 자, 그러면 이 절대값이 어떤 이 수보다는 얘가 크대. 그러면 어, 요거를 이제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노? 자, 원래 이거는 양수 조건이 나와줘야지 그건데. 자, 그러면 어, x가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구분할 수 있지. 이거는 그냥 모든 실수 나오는 거 보여? 음... 그래. 요 쌤이 아까부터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요 식을 계산을 잘못했구나. 자, 요 식에서 마이너스 삼을 없애주기 위해서 플러스 삼, 플러스 삼, 플러스 삼을 했지. 어, 그러면 얘는 삼이 아니라 구가 돼야 되는데, 그지? 자, 어쩐지 계속 안 되고 있었네. 자, 그러면 어차피 자, 요 연립하면 얘는 모든 실수고, 그지? 이제 이 조건만 그럼 만족하는 거 찾으면 되겠네. 두 번째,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구보다 작다야. 그러면 이 범위도 했었지? 자, 어떤 절대값이 어떤 상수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부 붙인 것보다는 얘가 크고 이 수보다는 작은 거. 따라서 플러스 일, 플러스 일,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팔, 십 이렇게 나오네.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 이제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으면 당연히 얘가 나오겠네. 이해됩니까? 따라서 a가 마이너스 팔이고 b가 십. 정답은 a, b를 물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팔십 나오네. 자, 그래서 이십 번 문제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? 자, 그냥 원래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성질 그대로 가면 돼. 전체 절대값이 육보다 작다니까. 어, 그러면 마이너스 부 붙인 것보다는 얘가 크고 그냥 이 수보다는 작은 거야. 그러면 요 이제 마이너스 삼 없애려고 플러스 삼, 플러스 삼, 플러스 삼을 해. 그러면 마이너스 삼, 얘는 삼 없어지고 얘는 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뭐 연립해서 요 풀면 되는데 요거 두 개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, 요거는 이제 계산하니까 이렇게 따라서 둘 다 만족하는 거 찾아라. 됐지요? 자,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일 차 부등식에 대해서 다 풀어봤습니다. 어, 이 뒤, 뒤에 있는 단원이 이제 이 차 부등식인데 요 파트부터는 아, 실제로 이거 쌤이 어, 직접 대면에서 수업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이게 좀 이제 어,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일단 요거는 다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일단 수고했습니다.